월척이다. 제가 원래 이렇게 노지 캠핑을 다니진 않는데 이번에 처음 노지 캠핑을 나와봤어요. 지금 와 있는 곳은 당진이고요.
서산.
서산?
응.
저희 같은 경우에 원래는 캠핑을 조금씩 하긴 했는데 겨울철에는 캠핑을 좀, 좀 힘들어 했거든요. 아시다시피 겨울철에는 밖에서 자고 나면 다음날 컨디션이 너무 힘든 거예요. 겨울에는 캠핑을 하지 말자 이런 주의였었는데 요즘에 겨울이 되고 나니까 저희처럼 다이빙을 하는 사람들은 물속에 들어가기가 너무 춥잖아요. 그 일반적으로 저희가 물에 들어갈 수 있는 계절이 보통 한 유월달, 한 십일월까지 정도가 이제 물에 들어갈 수 있는 현실적인 수온이라고 할 때, 지금 같은 겨울철은 사실 저희 같은 다이버들한테는 되게 혹독한 계절이죠.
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s have gone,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Mm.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cancel all our plans. We don't need a reason why we just can't. Mm. Mm, I wish I could stop time and stay in this moment, never think about going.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 Caught myself free falling deep into your eyes.
파세코 한번 주유해볼까? 아니, 물이 아니라 등유를.
Came to me without warning, but I knew why.
이렇게 겠지.
I,
오, 이상.
mm, I wish I could stop time and stay in this moment, never think about going.
이렇게 가겠지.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 Stay in this moment, never think about going.
난다. 거의 다 쳤다.
Won't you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
어, 연기 난다.
올라왔다.
불 올라왔어?
어, 불 들어왔어. 안에, 안에 들어왔어.
오.
어, 보이네, 불 여기 이제.
아, 그러네. 이제 물 나오는 거네.
아,
이게 다 뚫려있으니까 보기가 편하긴 하네.
그러네.
좀 따뜻해진 것 같아?
아직.
아직? 이렇게 다 뚫려있는데 따뜻해지는 것, 따뜻해지는 것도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나만 해도 여기 앞에 따뜻해.
그래? 여기 위쪽이 좀 따뜻해질 것 같아. 얘는 몇 분이나 또 얘가 익을까?
한참 있어야 될걸? 한 시간 넘게 있어야 되잖아?
얘 너무 큰, 큰 것 같아. 얘 그 조그만 감자 살 거겠다.
그러게. 집에 있는 것 중에 큰 것들 골라왔는데.
큰 걸 골랐어?
<laughs>
진짜 편하고 단점은 할 게 없어. 근데 진짜 해변 뷰긴 하네.
물도 다 빠져가지고, 지금. Ocean view.
진짜 ocean view야. 그러니까 할 거라고는 이 감자 기다리는 그거밖에 없어.
좀 이따 뒤집어야 돼.
어차피 이거 호일 쌌으면 안 뒤집어도 되는 거 아니야?
뒤집어야지. 타잖아, 한쪽만. 캠핑은 역시 구황작물 아니야?
구황작물? 어? 저기 움직인다.
물 찰 때까지 기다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해양경찰배네.
아, 그래?
음.
밥 먹어볼까? 먹어봐.
밤?
응. 먹어봐.
이게 꽤 있긴 있는구나.
응. 쌍밤이지. 반 나눠 먹을까? 잘 까줘.
봐봐. 대박인데?
오!
나 익을 거가 생각 안 했는데 익긴 익네.
씨, 오!
봐봐.
마늘 같아.
음.
마늘같이 딱 반이야. 와!
익었어?
음, 잘 익었어.
<laughs>
<laughs> 근데 맛있어. 맛있는데 더 익. 어, 고구마는 다 익었다.
오, 대박.
색깔 봐.
<laughs> 봐봐. 고구마 진짜, 아, 고구마 우리 한참 전에 했잖아.
그리고 고구마가 얘가 좀 조그만 거라서 금방 익었나 봐.
음.
먹어볼까?
고구마 핵맛인데?
맛있지?
<laughs> 근데 고구마 진짜 맛있다. 이거 좀 고구마 우리 집에서 그냥 먹는 건 다르네. 락앤락에서 나온, 락앤락에서 나온 쓰레기통인데
음식물 쓰레기통.
이게 기본 통하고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통이 이렇게 분리가 되더라고. 그러니까 국물 짜는 거하고 이렇게 분리되는데 좀 남은 거는 어우 씨, 여기다가. 오! 아, 안 새. 이거 위에 있던 거고 새진 않네.
차 타고 들고 갈 때도
차 타고 들고 다니니까 이건 좋을 것 같아.
어디 가니?
삼길포항 쓰레기통 앞에 쌓여있는 쓰레기 모습인데요. 웬만하면 처음 온 그대로 가져온 쓰레기는 모두 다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싶었네요.
이쪽이 진짜 차박하는 사람이 많지. 다 옆에 텐트 쳐놨잖아.
예, 차박하는 소리. 원래는 바다 낚시를 처음 도전해보려고 삼길포항에 갔는데 바람도 세고 날도 너무 추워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할 줄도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다음번에 조금 더 배워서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걸로 하면은 물고기 볼 수 있는 거 맞아? 쟤 좀 이렇게 구부려봐. 밑에도 이렇게, 아니 다리도 구부려봐. <laughs> 웃긴데? 걔도 깊네. 걔도 안다?